전부 다 9만원. 5성급. 화장실에 하이라이트가 숨어있어.
송중기님 좋아하는 거네요.
야, 수영장이 이렇게 큰데 바보 같은 사람들이. 근데 안녕하십니까, 베나자TV의 나트랑 송중기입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새로운 리조트가 아닌 우리가 익숙하게 많이 들어봤을 곳입니다. 두옌하 리조트입니다. 여기가 2017년, 18년쯤에 오픈을 했어요. 지금 약간 손때가 묻은 리조트이긴 합니다. 근데 갑자기 내가 왜 여기 왔냐? 두옌하를 알고 보니까 내가 소개를 해본 적이 없더라고. 요즘에 두옌하에 대한 좋다라는 후기들이 올라오는 걸 제가 보면서 두옌하를 한번 달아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여기 왔습니다.
두옌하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가능합니까?
두옌하 리조트, 두옌하 사람 이름입니다. 쉽게 우리말로 하면은 처리하미의 리조트. 두옌하 리조트는 베트남 로컬 브랜드의 리조트입니다. 베트남 로컬 브랜드의 리조트가 깜난의 알마 리조트, 셀렉텀노아, 아쿠아마린. 베트남 로컬 브랜드의 특징이 뭐냐면 가성비가 너무 좋아. 하지만 조금 포기해야 되는 것들도 분명히 있어요. 로컬 분들이 알고 있는 좋은 서비스는 friendly하고 <laughs> 그런 느낌 조금 있거든요. 그리고 한국 분들한테는 프라이버시 굉장히 중요한데 로컬 브랜드의 친구들한테는 그게 그렇게까지 또 중요하진 않고, 그런 저런 거를 다 알고 있으면서도 여기에 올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아마 가격이겠죠.
두옌하가 가격이 그렇게 좋아요?
두옌하는 요게 <laughs> 아주 맛있어. 근데 가성비가 좋다고 해서 허접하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우리 두옌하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갑자기 친해졌네요.
로비 크잖아. 여기도 동시수용 인원이 많은 곳이라서, 와, 크리스마스라고 트리를 저만하게 만들어놨어? 돈을 많이 썼네. 여기 무조건 인증샷 찍는 곳이거든요. 두옌하의 샹들리에예요.
왜 이렇게 상들이 커요?
이게 16m라 그랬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여기가 바로 체크인 체크아웃을 하는 메인 로비입니다. 옆에는 로비바가 있고요. 여기 약간 독특하지 않아요? 이 양식 구조가? 베트남 전통스러우면서 이렇게 보여지는 데가 조식당의 기능을 하는 신문 식당이에요. 감성 너무 좋지 않아?
저는 싸다 그래서 기대를 안 했는데 로비 오니까 좀 기대되네요.
지금부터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두옌하 리조트의 빌딩동에 와 있습니다. 여기에는 세 개의 룸 타입이 있는데 너무 심플해요. 일반 룸, 높은 층에 있는 건 일반 룸 플러스 스카이, 그리고 테라스가 있으면 일반 룸 플러스 테라스. 제가 지금 보여드릴 방은 디럭스 스카이라는 이름을 가진 객실인데요. 여기는 일반 룸인데 좀 높은 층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침대는 킹이냐 트윈이냐에 대한 차이만 있을 뿐인데, 와, 일반 룸입니다. 두옌하의 이 나무 감성이 너무 좋아. 이 냄새도 좋고 뭔가 베트남의 전통 느낌이 담겨 있습니다. 이런 거 너무 감성 젖지 않아?
뭐가 없네요.
일반 룸입니다. 객실이 사실 엄청 크다는 느낌이 아니지만 그냥 디럭스, 제일 기본에 충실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난 이렇게 높은 침대가 좋더라고. 껑충 뛰어 올라서 점프를 해야 될 것 같은 이런 높은 침대. 베트남 감성이 확실히 많이 묻어있는 이 객실, 이런 환경, 이런 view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계속 강조하면서 얘기했죠. 베트남 브랜드의 가장 큰 장점은 뭐다? 가격. 놀라지 마십시오. 9만 원대입니다.
5성급이
그리고 두옌하는 확실히 붙어있는 리조트가 없어. 시야를 가리는 건 없습니다.
시야를 가리는 건 없는데 view도 그렇게 멋있진 않아요.
아니, 각도를 몸을 좀 비틀어서 저쪽으로 보시면 바다가 보이잖아요. 그리고 이건 두옌하만의 진짜 스페셜. 자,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우리는 모두가 하나고 모두가 친구야. 그래서 옆집과의 경계가 없습니다.
베트남 감성이에요. 근데
한국 분들한테는 약간 흠칫 놀랄만한 포인트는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가격 생각하셔야 됩니다. 가격. 저희는 지금 빌딩을 다 보고 땅바닥으로 <laughs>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환경을 보시면 빌라 타입처럼 생겼잖아요. 두옌하에서는 여기를 프리미엄 룸 타입이라고 하는데요. 엄밀히 따지면 빌라에 속해 있지가 않습니다.
이것도 가성비가 죽인다는 거죠.
놀라지 마십시오. 이 방 9만원 5성급. 그래서 같은 가격이면은 난 빌딩으로 갈까? 아니면 프리미엄 룸 타입 땅바닥에 발을 붙여볼까? 그것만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객실 한번 보실까요? 감성 똑같죠? 완전 원목, 원목, 원목 감성 바닥까지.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 무려 100만 평입니다. 100만 평. 아, 화장실 진짜 커. 성인 키 185 남자 windmill 돌아도 돼. 침대도 아주 큰 사이즈 침대가 가운데 이렇게 있고, 빌라가 가진 장점이 그런 거잖아요. 창문 열고 나가면 딱 이렇게 여기 조경되어 있는 이 공간을 내가 누릴 수 있다는 게 이게 가장 큰 장점인데, 프리미엄 룸 타입은 140개가 넘게 있습니다. 그리고 connecting이 되는 룸이 있어서 가족 구성원이 많거나 아니면 부모님을 모시고 오거나 하면은 룸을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같이 이용을 하시면 패밀리 룸 타입처럼도 이용이 가능하세요.
빌라라고 해도 되는데요.
빌라라고 해도 되는데 빌딩동과 프리미엄과 빌라 이렇게 세 개로 나눴더라고요. 가성비 포커스로 우리 리조트 가갖고 조금 쉴까? 깜난 쪽에 오래 있진 않을 건데 저렴하고 깔끔하고 괜찮은 데 없나? 이것만한 대안이 없. 정답이야. 저는 두옌하의 빌라동에 왔습니다. 두옌하는 one bed, two bed, three bed, four bed 이렇게 네 개의 빌라 룸 타입이 있고요. 수영장이 포함이 되었니? 안 되었니? 그 차이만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릴 방은 2 bedroom이거든요. 그리고 수영장이 딸린 방입니다. 여기는 140 square meter 정도 되니까 한국 평수로 아마 40평이 넘는 곳이야. 2 bed가. 들어가시죠. 이게 어떻게 2 bed냐? 큰 소파 테이블 있고요. TV를 볼 수 있는 곳 있고요. 소주도 한잔 찌끄리기 딱 좋은 원목의 테이블 자리를 하고 있고, 냉장고도 큰 냉장고야. 그냥 일반 리조트 냉장고가 아니야. 전자레인지도 있어서 아이들 이유식이나 이런 거 데워 먹기 너무 좋죠. 그리고 앞에 수영장 봐봐. 수영복 안 챙겨온 거 후회되는데 깊다 생각보다. 0.8m, 1.1m, 가장 깊은 곳은 1.6m니까 제가 키가
역시나 베트남 감성이라 오픈입니다.
friendly. 물론 이렇게 경계가 없긴 하지만 빌라랑 빌라 사이의 폭이 굉장히 넓어서 깝깝하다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이제 와, 진짜 미쳤는데?
마스터룸 봐야죠.
<laughs> 침대 이렇게 커.
40평의 힘이네요, 진짜.
액자처럼 개방감이 너무 좋고요. 빌라의 장점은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연과 하나 돼요. 마스터룸 화장실 한번 볼까요? 여기도 넉넉하네.
사는 데가 이렇게 넓다고? 미친 거 아니야? 화장실도 엄청 넓고 너무 좋습니다. Second room은 twin bed 타입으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자녀랑 같이 오시는 분들 이렇게 침대를 따로따로 쓰시면 되시고, 애들이 왔으면 수영장 갈 생각 하지도 마, 숙제해. 바로 그 용도의 큰 원목 테이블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뭔 소리야?
다 과해. 여긴 진짜 공간이 넓으니까. 그리고 창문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열어놓으면 개방감도 너무 좋고요. 여기도 화장실이 방 안에 있는데 욕조는 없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master room은 너무 커. Two bed 봤으면 그 다음 뭐 봐야 돼?
산 아니야?
4. <laughs> 나트랑이 가족 단위 여행객들이 굉장히 많이 오고 대가족분들이 숙소를 어디로 잡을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너무 비싼 데도 많고. 그래서 두옌하의 four bed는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에 이거 몇 명 앉을 수 있는 거야? 8, 9명은 앉을 수 있는 어마무시한 소파가 가운데 딱 있고요. 되게 직관적인데? 사각형에 모서리마다 문이 있는 거 보니까 각각 방이 있는 느낌입니다. Master room이 아무래도 여기 같은데? 짜잔! 침대 진짜 커. 여기를 왜 master room 갔냐 라고 생각한 게 화장실. 어? 아닌가?
잘못 알았나요?
욕조가 따로 없네 여기는.
다른 방도 없을 거예요.
저희가 지금 빌딩동부터 프리미엄 걸쳐 빌라동까지 왔잖아요. 기본적으로 두옌하의 컨셉은 이런 원목 느낌의 베트남스러움이 살짝 담겨있는 이런 컨셉입니다. 두옌하의 four bed로 오면은 싸우실 일이 없겠다. 크기나 모양이나 이런 게 거즘 다 비슷하네. 여기는 침대만 twin으로 분리가 돼 있고 화장실도 거즘 다 비슷하고요. 룸 사이즈도 비슷합니다. 네 번째 방도 한번 볼까요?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이게 몇 번째 방인지 감이 잘 안 오시죠? 왜냐면 똑같습니다.
그냥
방 사이즈 이런 거 다 똑같고 거실 화장실 따로 있고요. 그리고 four bed에는 따로 주방이나 그런 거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수영장을 한번 볼까요? 조금 더 커지긴 커졌다. 확실히 가로폭이 좀 큰 수영장이에요. 여기는 널찍하다 진짜. 그리고 한적하고 동과 동 사이 거리가 멀어가지고 명확하게 경계가 있거나 울타리가 있어서 프라이버시 보장되는 건 아니지만 크게 불편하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볼 방은 빌라의 정석이죠. One bedroom. 리조트들이 one bed에 힘을 많이 줘. 왜냐면 약간 실력 같은 거야. 나 요 정도야 보여줄 수 있는 게 딱 좋은 게 one bed거든요. 지금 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게 뭔 일이야. One bed인데 수영장 이렇게 크게 한다고? 아, 너무 크다. 그리고 이게 두 명이 노는 데인데 이렇게 클 필요가 사실 있나? 그리고 가로폭이 너무 커. 광활한 이 부지는 뭐야. 저기서 조기축구라도 하라는 거야 뭐야. 지금 여러분은 두옌하의 one bedroom을 보고 계십니다. 아, 좋다. 넓다. 확실히 one bed 들어오니까 5성급 맞구나라는 느낌이 들어오네. 들어오는 입구 앞에 분명히 여기다 짐 같은 거 입고 난 옷 같은 거 하나 벗어놓겠지만 어쨌든 소파 있고요. 한쪽에 주방 있습니다. 너무 멋있지 않아? 나트랑에서 진짜 비싸다라고 하는 데들 있잖아요. 닌반베이 쪽에 있는 리조트라든가 그런 데 가잖아요. 침대 이렇게 똑같이 <laughs> 생겼어요. 근데 one bed 풀이 없을 때 가격 확인하시면 5성급 리조트의 one bedroom 이 정도 시설인데 이거밖에 안 한다고 깜짝 놀라실 겁니다. 물론 수영장이 포함되어 있으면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가긴 합니다. 어? 잠깐만. 네, 사인 좀 이따 열어봐요. 자, 열어주세요.
짜잔! 옷장이 화장실 안쪽이랑 연결돼서 화장실에서 옷 갈아입고 싶으실 때 이렇게 문 열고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공간을 진짜 영리하게 잘 활용을 한 거죠. 그리고 화장실도 엄청 넓은데 화장실에 하이라이트가 숨어 있어.
성중이님 좋아하는 거네요?
야, 왜 이거 one bed에만 있는 거지? 난 비 맞으면서 샤워하는 스타일이야. 밖에 야외 욕조 있고 야외 샤워할 수 있는 곳 있고 휴양지에 와서만 즐길 수가 있는 리조트의 맛 아니겠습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두옌하 리조트는 5성급 리조트입니다. 가성비에만 포커싱이 맞춰지니까 저가 이미지가 생길까봐 너무 염려스러운데 부가적인 엔터테인먼트 시설들이 엄청 많아요. 키즈클럽이니 헬스장이니 이런 것들은 대부분 비슷하게 있잖아요. 여기는 독특하게 드라이빙 레인지도 있습니다. 엄청 규모가 크거나 그러진 않지만 볼도 30개까지 무료로 칠 수 있다고 합니다. 있어서 이용 안 하는 거랑 없어서 못 하는 거랑 다르다고요. 그리고 건너편에 테니스 코트 있는데 요즘에는 여행 오시는 분들이 테니스 치시는 분이 너무 많으니까 라켓을 챙겨 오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인천공항에서 라켓을 들고 타요?
제가 지금 여기 와 있는 곳은 두옌하 리조트의 라구나 스파입니다. 여기 각 동들이 다 스파를 받을 수 있는 룸이에요. 참 분위기가 독특합니다. 그리고 베나자 특전으로 빌라를 예약할 시에는 스파 이용 바우처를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빌라 투숙객분들은 무료로 나오는 바우처 꼭 잘 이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야, 수영장이 이렇게 큰데 바보 같은 사람들이 근데 여기 beach front잖아. 여기 해변 바로 앞이잖아. 해변 바로 앞에 이렇게 수영장을 만드는 사람이 어딨냐고.
아, 무식하게 크게 만들었어요.
객실을 만들어 놓고 비싸게 팔아야지. 두옌하 리조트에는 두 개의 수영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비치 앞에 있는 비치 풀이고요. 리셉션 앞에 센터풀이라고 중간에 위치해 있는데 그것도 굉장히 커요. 그리고 큰 수영장 하나, 큰 수영장 하나, 중간에는 lagoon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비치하우스 레스토랑. 저것도 굳이 굳이 해변 앞에다가 만들 필요가 있었나? 뒤로 좀 뺀 다음에 객실을 쫙 늘려야 되지 않았나?
Beachfront 빌라가 없는 게 너무 아쉽네요.
두옌하는 해변 앞쪽에 공간도 많고요. 해변 앞에 이렇게 쉴 수 있는 의자나 이런 것들을 배치를 잘 해놔가지고 산책하고 아이들하고 놀기도 너무 좋고, 그리고 저 끝에 아이들을 놀 수 있는 전용 공간이 있어서 아이들 동반한 가족분들도 재밌게 놀 수 있고요. 확실히 수영장에는 되게 투자를 많이 한 것 같아요. 모든 객실에 수영장 다 크고 메인 수영장도 엄청 크고, 가성비 좋아하고 수영에 진심인 사람들은 깜날에선 두엔하야.
여기는 수영하러 와야 되는 곳이에요. 야자수 펄럭이는 게
이게 휴양 아닙니까? 이게 힐링이고 이게 쉬는 거지. 저는 지금 비치 풀 바로 옆에 있는 비치하우스라는 레스토랑에 와 있는데요. 지금 준비되는 것들은 애프터눈 티인데요. 빌라에 투숙하시는 분들 매일 애프터눈 티 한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차나 커피 종류 나오고 핑거 푸드 종류가 나왔는데 이게 끔찍하게 맛있거나 엄청 맛있어 죽을 것 같진 않습니다. 근데 리조트에 왔으면은 여기서 제공하는 거 다 챙겨야죠.
다 해야죠. 그거 말고도 두옌하에서 얻을 수 있는 혜택 같은 게 있습니까?
두엔하를 이용하려면은 이거를 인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완전 가성비 좋은 특가 상품이라고 말할 수 있는 빌딩동이랑 프리미엄 룸 타입, 그리고 빌라동에 투숙하시는 분들 두 개로 나눠야 되는데, 일단 제값 주고 오시는 분들은 누릴 수 있는 혜택들이 너무 많습니다. 애프터눈 티도 마찬가지고요. 스파 바우처도 그렇고 얼리 체크인, 얼리 체크아웃도 조건에 따라 가지고 받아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독특한 게 펫 Friendly라고 해가지고 10kg 이하의 애완견을 두 마리나 데리고 올 수 있습니다. <laughs> 한국에서 데리고 와서 <laughs> 서류 만들고 주사 맞히고 데리고 와서 여행 끝나면 다시 베트남에서 서류 만들고 주사 맞히고 가는 거, 그거는 강아지한테 너무 못할 짓이다. 오늘 하루를 있어본 경험으로 말씀을 드리면 가성비에 포커싱을 하면 굉장히 훌륭한 곳입니다. 없는 게 없죠. 식당 4개, 수영장 2개, 라운지도 2개, 바도 2개, 편의점 있죠, 카지노 있죠, 테니스 코트 있죠, 드라이빙 레인지 있죠, 갖출 것 다 있고 오히려 넘치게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다만 생긴 지가 조금 됐고 신상은 아니고 베트남 로컬 브랜드다 보니까 약간의 디테일이 떨어지는 문제는 분명 있지만 가성비에 포커싱을 맞추고 이곳을 선택하신다면 너무 훌륭한 선택이 분명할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수영장이 너무 커가지고요. 몇 명이 들어가야 꽉 찰 수 있다.
수영장에서 놀라면 중간에서 놀면 안 돼. 중간에 빠지잖아. 건지러 가려면 한참 걸려. 두옌하를 이용 예정이신 분들 꼭 베나자에서 드리는 추가적인 혜택들 잊지 말고 꼭 챙겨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무쪼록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베나자TV의 나트랑 송주키였습니다.